Never thought it would be so hard. I grew up without a scar, just living my life with no big worries. And I've always known what I want, just didn't know what came along. Finding myself I'm much less happy. Back in the days I used to dream about one day a life so amazing. Not everyone judging me. Don't wanna care about them, though it hurts so bad. I wanna stay wide open, 'cause if I shut down, it just gives them right. I wanna stay wide open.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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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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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 wanna stay wide open. Can't stand to hear more today. I'm gonna lock my door and stay inside away until I'm safe again. I have nothing more to put on. I'm defeated and withdrawn, just trying to understand where it went wrong. Always believe that nothing good in life is free, but it's overwhelming how people
아, 제가 여름에 밀양을 왔었는데 가을이 되어서 또 밀양을 왔습니다. 밀양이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세 번 와 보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오늘은 삼문송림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밀양시 삼문동에 있는 어, 솔숲인데요. 가을이 되면 이렇게 에, 구절초 밭들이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가을 밀양도 정말 매력적인 것 같은데 오늘 밀양의 가을 풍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코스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Know me. Take the time to dig deep underneath this red heat. We could really meet.
Layers. It's time to lose these naysayers. We're better off the air.
밀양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영남루에 도착했습니다. 영남루는 평양의 부벽루, 진주의 촉석루와 함께 조선 삼 대 누각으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밀양 오시면 꼭 와보셔야 할 곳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수많은 이야기와 전설들을 간직한 영남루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ove is lovely when it starts. Come with an open heart and give romance a chance and get to know me just for me. Don't bail out and leave. Scary.
영남 제일루, 이 현판글씨를 조선시대 십일 세 어린이가 적었다고 하는데요. 와, 정말 감탄을 자아냅니다. 영남루 건물과 그 옆으로 침류각이라는 건물이 있는데요. 이 두 건물을 연결하는 회랑에 어, 이 지붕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놓여 있는데, 이게 정말 조선의 건축 미학의 극치라고 합니다. 제가 우리나라의 여러 곳들을 둘러봐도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은 극히 드물더라고요. 영남루에 오시면 꼭 한번 보셔야 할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와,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And get to know me just for me. Don't bail out and leave. No, no, no. We can do as we please.
여기는 영남루 바로 아래 아랑각이라는 곳입니다. 아이고, 조금 앉아. 네, 우리가 어린 시절에 전설의 고향이라는 드라마를 했었어요. 아, 이러면 내가 너무 옛날 사람 같아 보이는데, 아무튼 제가 어린 시절에 어, 티비에서 전설의 <laughs> 고향이라는 어, 드라마를 했었는데, 그때 좀 전국의 좀 전설이라든지 미신 같은 것을 예, 드라마로 제작해서 방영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아주 인상 깊게 봤던 편이 <laughs> 바로 밀양의 아랑각에 관한 전설이었는데요. 밀양의 부사가, 그러니까 사또라고 표현할게요. 밀양의 사또가 부임할 때마다 첫날 밤에 귀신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임했던 사또들이 심장마비를 일으켜서 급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용감한 무사가 여기에 부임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밤에 귀신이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놀라지 않고 연유를 물어보니 이 고을 통인의 게임에 빠져서 여기까지 왔다가 겁탈을 당할 뻔한 것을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신이 버려졌던 장소가 바로 이 장소인데요. 그 사또가 그 귀신의 사연을 듣고 범인을 잡고 그의 한을 풀어주고 나서부터는 귀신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 장소가 바로 이곳인데, 그래서 그 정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고을 사람들이 이 아랑각을 여기에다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 재미난 전설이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 영남루 근처에는 그 외에 돌아볼 만한 곳들은 박시춘 선생, 어, 예전에 신라의 달밤이라는 아주 유명한 노래가 있죠. 그 노래의 작곡가 박시춘 선생의 생가가 있고요. 어, 그 위로 무봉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무봉사도 깊어가는 가을에 오시면 좋은 곳입니다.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eard that you finally found your demons buried deep inside your mind. Nothing you could hide now once you've seen them. What else could you hope to find in your mind? I followed you around the other day while you thought you were alone. But nothing could prepare you for all the days without something real to do to get through. And all you need is one sensation to get you on your feet. And all that I see is a lame temptation stapled on the road to greed. I heard that you finally sold your heroes, abandoned all your childhood dreams. Innocence ago, you said you Never change the way you spend your days, but there are ways. And all
아, 이제 하산 중입니다. 해도 이제 다 져가는 시간인 것 같고요. 어, 오-, 오랜만에 산을 탔더니 너무 힘드네요. 제가 어린 시절에 산을 많이 탔었는데요. 제가 여기도 여러 번 올랐었는데 제일 마지막에 여기 올랐던 게 한 십 년 전인 것 같아요. 거의 십 년 만에 여기를 찾는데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영남 지역에 아주 유명한 산군들 뭉쳐서, 어, 영남 알프스라고 하는데요. 이 사자봉은 해발이 천백팔십구 미터로서 영남 알프스에 있는 산군들 중에 좀 높은 편에 속하는 편입니다. 영남 알프스는 울주, 양산, 밀양, 청도까지 이어지는, 어, 운문산, 가지산, 신불산, 지서산, 간월산, 어, 사자봉, 어, 재약산 이렇게, 어, 더 많은데요. 제가 지금 기억되는 거는 이 산밖에 없네요. <laughs> 이, 이 많은 산들이, 어, 다 이렇게 산군들 이루어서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름다운 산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 하여 영남 알프스, 어, 영남 지역에 있는 유럽의 알프스와 견줄만하다, 이런 비유를 맞대어 영남 알프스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영남 알프스 중에, 어, 제법 높은 산으로 분류되어 있는 천왕산이라는 곳인데요. 사실 천왕산이라는 이름 자체가 일제의 잔재라고 해서 사자봉이라고 해야 맞다고 합니다. 어, 재약산, 재약봉, 사자봉. 오늘 제가 갔다 온 곳은 사자봉이고요. 어, 뭐, 뭐 백과사전 이런 데는 아마 천왕산으로 그대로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는 가을 억새가 아주 유명한데요. 어, 사자평이라고 해서 아주 드넓은 억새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분교였던 고사리 분교도 여기 있었고요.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터만 남아 있고요. 제가 오래전에 등산을 할 때는 표충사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대략 한 요 꼭대기까지 한 네 시간 정도 걸렸었고요. 하산하는데 세 시간 정도, 총 일곱 시간 정도 걸렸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케이블카가 나져 있어서 아주 쉽게 <laughs> 올라왔습니다. 대략 한 시간 정도, 어, 산을 타니까 사자봉 정상까지 올라가지더라고요. 너무 쉽게 십 년 만에 찾았던 사자봉이었습니다. 어, 제 영남 알프스 중에 가을에 가면 아주 아름다운 산들이 많은데 그 중에 제가 올 가을에는 신불산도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밀양 여행을 어, 당일 여행으로 했는데요. 댓글로 대중교통으로 여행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여기 밀양은 기차역이 있기 때문에 기차를 타고 어, 접근하기가 쉬운 도시인 것 같고요. 기차를 타고 오시면 여기 그러니까 어, 케이블카까지 오시기는 굉장히 멀어요. 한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오시지 못하실 것 같고요. 제가 오전에 들렀던 코스들은 어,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함께 했던 가을 밀양 여행은 어떠셨나요? 음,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여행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